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인천에 살고 계신 30대 직장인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서는 가명과 조금의 각색이 있는 점 말씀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다 같이 들어보시죠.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영상 후 댓글을 남겨주시면 영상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30대 직장 이현주 가명입니다. 오늘 제가 사연을 보내는 이유는 작년에 하늘나라로 가신 저희 아빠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지금 이 글을 쓰면서도 눈물이 나는데 꼭 한 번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렇게라도 마음속에 묻혀뒀던 얘기를 하게 되니 한편으론 너무 후련하기도 하고 떨리기도 합니다. 내용이 재미없더라도 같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35년간 시내버스 기사로 일하셨습니다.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시작하셔서 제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정말 한결같이 그 일을 하셨죠. 새벽 4시 30분에 일어나셔야 했죠. 커피 한 잔 마시고 라디오 체조하시고 5시 정각에 집을 나서셨습니다. 그리고 밤 10시가 되어서야 집에 들어오셨습니다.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큰 손과 햇볕에 그을린 얼굴이 익숙했습니다. 손바닥에는 핸들을 오래 잡아서 생긴 굳은 살이 있었고 어깨는 항상 뻐근하다고 하셨죠. 그래도 아버지는 한 번도 힘들다는 말씀을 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오늘도 무사히 운행을 마쳤다 며 안도의 한숨을 쉬시곤 했죠. 저희 집은 그리 넉넉하지 않았어요. 아버지 혼자 벌어서 저와 2살 어린 남동생 이현욱 가명을 키우고 엄마는 집에서 반찬 가게를 작게 하셨거든요. 그래도 아버지는 저희에게 용돈을 아끼지 않으셨어요. 공부하는 애들이 돈 때문에 움츠러들면 안 된다 는 게 아빠의 철칙이셨습니다. 많은 돈을 벌지 못하셔도 저희에게만큼은 늘 부자셨습니다. 늘 자상하고 특히 저를 너무나 이뻐해 주셨던 우리 아빠. 솔직히 말하면 어릴 때는 아빠 직업이 부끄러웠죠. 친구들 아버지는 회사원이고 의사고 공무원인데 우리 아빠만 버스기사라고 말하기가 정말 말할 수 없었습니다. 너무 창피했죠. 그때는 몰랐어요. 아빠가 그 일을 얼마나 자부심을 가지고 하셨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인지를요. 중학생이 되면서 그 부끄러움은 더 커졌어요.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마다 아빠 직업 얘기가 나오면 슬쩍 화제를 돌리곤 했습니다. 어느 날은 친구가 너희 아빠는 뭐 하시는데? 하고 물었는데 나도 모르게 회사 다니시지 라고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물어보는 친구와는 친해지는 게 꺼려졌죠. 제가 중학교 2학년 때쯤 친구들과 함께 버스를 타고 학원에 가는 길이었고 평소보다 버스가 늦어서 다들 짜증을 내고 있었는데 마침 우리가 타려는 버스가 왔어요. 그런데 그 버스 기사분이 아빠였습니다.
저는 너무 놀랐고 정말 그날만큼은 너무 저한테는 잊을 수 없는 날이었습니다. 아빠는 저를 보시고 너무 반가워하시며 우리 딸 학원 가니? 하고 크게 말씀하셨고 친구들이 모두 저를 쳐다봤죠. 아저씨 아셔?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뒷좌석으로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해서 고개를 돌렸고 제발 한 번만 더 부르지 않기를 바람뿐이었던 철없는 저였습니다. 그래도 아빠는 아무렇지 않은 듯 지나갔습니다. 친구들은 계속 물어봤고 진짜 모르는 사람이야? 내가 어떻게 아냐? 너네가 잘못 들은 거겠지. 둘러댔지만 제 마음은 너무 무거웠고 죄송했습니다. 집에 와서 아빠가 조심스럽게 물으셨죠. 오늘 버스에서 아빠가 인사해서 좀 그랬니? 잠깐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말했어요. 친구들 앞에서 창피해서 그랬어. 그 순간 아버지의 표정이 확 변했죠. 그 말을 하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저도 모르게 입 밖으로 나왔어요. 서운함과 실망이 섞인 그 표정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빠는 잠깐 멈칫하시더니 그랬구나. 미안하다. 현주야. 라고 조용히 말씀하셨고 저는 너무 죄송했습니다. 그날 밤 부모님 방에서 대화 소리가 들렸고 엄마가 여보, 무슨 일 있었어? 표정이 왜 안 좋아? 안 먹던 술도 마시고. 아빠가 한참 있다가 낮에 현주를 봤는데 친구들이랑 있었는데 나도 모르게 반가워서 인사를 했지 뭐야. 현주 생각도 안 하고 말이야. 그래서 마음이 쓰이네. 엄마는 엄청 화가 났고 당신이 뭘 잘못했다고 그래. 30년 넘게 그 힘든 일 하는데. 성실하게 일해서 애들 키우고 우리 집도 있고 부끄러울 게 뭐가 있어. 하고 큰 소리로 말씀하셨죠. 그때 아빠가 한숨을 쉬며 그래도 현주 입장에선 그럴 수 있어. 그만합시다. 난 잘렵니다. 하시며 주무셨던 날을 지금도 뼈저리게 후회하는 날이었고 아빠의 가슴에 큰 상처를 준 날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숨도 못 잤죠. 다음 날부터 아버지의 행동이 조금씩 달라졌죠. 예전엔 오늘 하루는 즐거웠니? 밥은 먹었어? 하고 말을 많이 걸으셨는데 이제는 조심스러워 하시는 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제가 아빠를 부담스러워할까 봐 눈치를 보시는 것 같았어요. 고등학교에 올라가면서 저는 조금씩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고 친구들과 용돈 얘기를 하다 보니 저희 집이 생각보다 넉넉하다는 걸 알게 된 건 어떤 친구는 용돈이 저보다 훨씬 적었고 또 어떤 친구는 아르바이트를 해야 한다고 했죠. 그때 문득 궁금해졌어요. 버스 기사가 얼마나 버는지 말이에요. 인터넷으로 찾아보니 생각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빠는 저와 동생 용돈도 주시고 학원비도 대주시고 가끔은 맛있는 것도 사주시곤 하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셨을까? 궁금했죠. 대학생이 된 후에야 답을 알았어요. 아르바이트를 시작하면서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든지 깨달았죠. 하루 종일 일해도 몇만 원밖에 못 받는데 아빠는 어떻게 우리 가족 넷을 먹여 살리셨을까? 어느 날 아빠가 야근을 하신다고 하셨고 차고지에 도시락을 가져다 드리려고 갔는데 그때 처음 아빠의 직장 동료분들을 만났어요. 모두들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김기사 딸이구나. 아빠가 아주 딸 자랑 정말 많이 하신다. 사진으로만 봤는데 실물이 더 예쁘네. 그러면서 아빠, 사무실에 계실 거야. 들어가 보렴. 그러시면서 너희 아빠, 우리 회사에서 1등 기사신 거 알지? 30년 넘게 무사고로 그렇게 하시는 분 없을 거야. 승객들하고도 마찰도 없고 말이야. 아주 아빠가 듬직하고 좋겠구나. 하시며 웃으셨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제 가슴이 먹먹했고 아빠가 그냥 버스만 운전하시는 게 아니라 정말 훌륭한 기사셨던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아빠를 부끄러워했던 거였죠. 집에 와서 아빠한테 동료분들이 하신 말씀을 전해드렸죠. 아빠, 차고지에서 다른 기사님들이 아빠 칭찬 정말 많이 하시던데? 아빠는 쑥스러워하시며 뭘 그런 걸 갖고 그래. 다른 아저씨들도 다 아빠같이 똑같아. 그러시면서 웃으셨습니다. 현주야, 아빠는 단순히 버스만 운전하는 게 아니야. 매일 수백 명의 사람들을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데려다 드리는 거지. 새벽에 출근하는 간호사, 병원 가는 할머니, 학교 가는 학생들, 면접 보러 가는 청년들. 모두 각자의 이유로 버스를 타는 거야. 그 사람들에게 아빠는 그냥 운전사가 아니라 하루의 시작을 함께하는 사람이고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책임져야 하는 사람이지. 아빠는 늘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30년 넘게 했지. 그리고 이 일로 너와 현욱이도 키웠고 엄마와 함께 이 집도 마련한 거란다. 너희들 대학 등록금도 낼 수 있었고. 부끄러울 게 뭐가 있겠니? 오히려 아빠는 언제나 자랑스럽단다. 그날 밤 많은 생각을 했어요. 아버지가 30년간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 만나셨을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하루를 도우셨을까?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우리 가족을 위한 것이었다는 걸 생각하니 눈물이 났습니다. 다음 날부터 친구들에게 당당하게 행동했습니다. 물어보는 친구가 있다면 버스 번호도 알려주고 아빠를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친구들도 그런 저를 오히려 자랑스럽게 봐주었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죠. 어리석은 건 저였습니다. 주위엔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하면서 아빠와 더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됐죠. 직장 생활의 힘듦도 털어놓고 아버지도 30년간의 운전 경험담을 들려주시곤 했죠. 그때가 아빠와 가장 가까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작년 봄 아빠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평소보다 심하게 기침을 하셨고 어느 날 운전 중에 갑자기 숨을 쉴 수 없다고 하시며 응급실로 실려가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받은 진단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폐암이 진행 중이라고 하셨죠. 의사 선생님은 담배를 피우신 적이 있나요? 라고 물으셨는데 아빠는 담배를 안 피우셨거든요. 아마 오랜 기간 매연에 노출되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30년 넘게 얼마나 많은 매연을 마셨을지. 그 말을 듣는 순간 너무 억울했고 아빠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이런 병에 걸리셔야 하는지 하염없이 눈물이 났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올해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심스럽게 말씀하셨고 저희 가족은 충격에 빠졌죠. 특히 엄마는 몇 날 며칠을 우시기만 하셨어요. 그런데 아빠는 오히려 저희를 위로하셨고 오랫동안 운전하며 큰 사고 없이 건강하게 일할 수 있어서 감사했지. 그리고 너희들 다 키워놓고 이런 병을 알게 된 것도 다행이야. 만약 너희가 어렸을 때 이랬다면 어쩔 뻔했니? 아빠는 현실을 받아들이시는 것 같았지만 하나의 소원이 있다고 하셨어요. 마지막까지 운전을 하고 싶다고 하셨죠. 처음엔 가족 모두 반대했죠. 바로 입원을 해야 했고 조금이라도 무리하시는 게 큰 걱정이었고 아빠 사무실에서도 너무 갑작스런 소식에 많은 동료 기사님들도 놀라셨습니다. 아빠의 소원을 회사 쪽에서는 충분히 받아주셨고 아빠가 원하는 대로 하시길 바라셨습니다. 그렇게 아빠는 마지막 운행날이 정해졌고 건강상 긴 거리는 힘드시니까 짧은 구간만 딱 한 번 운행하기로 하셨어요. 그날 저도 몰래 그 버스를 타기로 했어요. 아버지의 마지막 운행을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아빠는 그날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셨어요. 정성스럽게 세수하시고 근무복도 깔끔하게 차려입으셨어요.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다가 아빠 버스를 탔어요. 아빠는 저를 보시고 깜짝 놀라셨어요. 웬일이야? 아빠, 버스 타려고 기다렸지. 신기한 건 승객들 중에 아버지를 알아보는 분들이 꽤 계셨어요. 승객들의 따뜻한 인사를 받으며 운전하시는 아빠의 뒷모습을 보니까 가슴이 벅찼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빠를 기다리고 있었고 아빠는 그분들에게 정말 소중한 존재셨습니다. 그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맺혔습니다.
아빠가 돌아가신 건 그로부터 4개월 후였어요. 마지막까지 정말 평안하게 가셨어요. 임종 직전에 저희 가족과 짧은 대화도 하셨습니다. 장례를 치르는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고 버스 회사 동료분들은 물론이고 아버지를 기억하는 동네 분들도 많이 오셨어요. 아빠의 유품을 정리하던 중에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아빠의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두껍고 낡은 노트 한 권이 있었고 겉표지에는 아빠의 글씨로 소중한 편지들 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펼쳐보니 깜짝 놀랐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받으셨던 편지와 쪽지였습니다. 김 기사님, 오늘 면접 보러 가는데 교통체증 때문에 늦을 뻔 했는데 기사님 덕분에 면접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우리 아이가 버스에서 토했는데 전혀 화내지 않으시고 오히려 괜찮다고 위로해 주시고 깨끗하게 치워주셨어요. 그 따뜻함을 잊을 수 없습니다. 편지마다 날짜가 적혀 있었는데 가장 오래된 건 제가 초등학생 때 받으신 거였어요. 가장 최근 것은 아버지가 아프시기 직전에 받으신 것까지 정말 끝없이 이어져 있었어요. 30년간 받은 편지와 카드가 무려 좋기 몇백 장은 돼 보였습니다. 아빠는 이 모든 걸 소중히 간직하고 계셨던 거예요. 노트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아버지가 직접 쓰신 글이 있었어요. 손글씨가 좀 떨리는 게 아빠가 최근에 쓰셨던 것 같았습니다. 버스를 운전하며 가장 행복했던 순간들을 기록해본다. 처음 버스 기사가 되었을 때는 그저 생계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다. 나는 단순히 사람들을 나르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소중한 하루를 함께하는 사람이었다. 새벽 첫 차에 타는 간호사는 환자들을 살리러 가는 길이고 마지막 차에 타는 직장인은 가족에게 돌아가는 길이다. 면접 보러 가는 청년의 떨리는 마음도 시장 보러 가는 할머니의 무거운 장바구니도 모두 나와 함께했다. 때로는 힘든 일도 있었다. 교통체증으로 늦을 때 승객들이 화를 내시기도 했고 갑작스런 고장으로 곤란을 겪기도 했다. 하지만 그보다 훨씬 많은 고맙습니다 를 들었다. 그 한마디 한마디가 35년을 버텨낼 힘이 되었다. 무엇보다 이 일로 사랑하는 가족을 지킬 수 있었고 딸과 아들을 키우고 아내와 함께 이 집을 마련했다. 그들의 학교 다니는 모습, 취업하는 모습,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딸이 어릴 때 내 직업을 부끄러워했던 것도 안다. 그때는 서운했지만 지금은 이해한다. 아이들은 모르니까. 하지만 언젠가는 알게 될 거라고 믿었다. 아빠가 얼마나 자부심을 가지고 이 일을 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었는지를. 이제 마지막이 다가오는 것 같다. 몸이 많이 아프다. 하지만 후회는 없다. 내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30년이었다. 이 글을 읽으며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 기념패를 받고 난 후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지금 저는 그 기념패를 제 사무실 책상 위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두고 있죠. 처음에는 좀 어색했어요. 그동안 숨기고 살았던 것을 이제 당당하게 말하려니까요. 하지만 사람들의 반응은 정말 따뜻했어요. 요즘은 가끔 아버지가 운전하셨던 그 버스 노선을 일부러 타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짐해요. 제가 하는 일이 무엇이든 아빠처럼 성실하고 정직하게 하자였죠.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혹시 부모님의 직업을 당연하게 여기고 계시거나 화려하지 않다고 해서 부끄러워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세상에는 화려하지 않지만 정말 소중한 일들이 많아요. 버스 기사, 청소부, 경비원, 마트 직원. 이런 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편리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집에 가시면 부모님께 꼭 말씀드려보세요. 엄마와 아빠께 한 번은 말씀드려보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분명 기뻐하실 거고 여러분도 나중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저는 아빠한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빠, 딸이 아빠를 정말 자랑스럽고 많이 늦었지만 이제야 말씀드려요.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아버지가 남겨주신 진짜 선물은 그 기념패가 아니었어요. 정직하게 사는 것의 소중함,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삶의 가치, 그리고 가족에 대한 사랑이었어요. 감사해요. 사랑하는 우리 아빠. 늘 우리 가족 하늘에서 지켜주세요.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범해 보이는 일상 속에서도 누군가는 묵묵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영상 후 소중한 댓글 남겨주시면 한 달에 한 번씩 커피 쿠폰을 추첨을 통해 5분께 드립니다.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